홍돌을 바닥에 찍었잖아요. 그리고 살짝만 들어줍니다. 살짝만. 어, 지금 또 거친 여밭이니까 바닥에서 운영하면 이 예민한 입질을 놓치기 쉽거든요. 그래서 바닥을 찍었습니다. 여기서 살짝만 들어주고 스테이. 그리고 애들이 어, 물면 어, 초리대가 좀 약간 불특정하게 좀 움직입니다. 이렇게 약간 꾹꾹거리듯이. 아니면 뭔가 이 초리대 움직임이 좀 예민하거나. 방금도 어, 지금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육안으로는 좀 파악하기 힘들 정도로 애들이 굉장히 예민합니다. 자, 사이즈 괜찮은 갑오징어. 정말 단조로운 패턴. 홍돌을 바닥에 착수시키고 살짝만 들어준 상태에서 입질을 본다.